네, 진사로입니다. 51회 한능검 심화 31번부터 해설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자, 가사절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서양의 근대 문물을 직접 목격했다라고 돼 있죠. 자, 미국 공사 부임에 대한 답례로 파견된 가의 발자취 하고 나왔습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바로 나와야 되죠. 보빙사입니다. 미국 공사의 부임에 대한 답례로 파견됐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미국에 파견된 외교사절단, 즉 보빙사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 자, 대륙횡단 열차를 타고 워싱턴에 도착했고, 뉴욕에서 미국 대통령 아서를 접견했고, 보스턴 만국박람회를 참관했고, 병원 전신에서 우체국 등을 시찰했다라고 나왔어요. 자, 지금 이렇게 읽어보니까 이때 보빙사 가셨던 이 사절단 분들은 요거 하나하나 보고 엄청나게 충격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막 대륙횡단 열차 막 이런 거 보고 놀랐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거나 보빙사에 대한 설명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수신사라는 이름으로 보내졌다라는 건 일본으로 간 사절단들을 말하죠. 1차 수신사는 김기수, 그 다음에 2차 수신사로 김홍집, 이런 분들이 갔습니다. 특히나 요 2차 수신사로 가셨던 김홍집 이분이 조선 책략을 들여와서 국내에 소개했다라는 거죠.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나죠. 뭐 영남 만인소 이런 것 나오고. 자, 그 다음에 기기국에서 무기제조 기술을 배우고 돌아왔다. 요거는 영선사를 말합니다. 청나라로 간 외교사절단이죠. 이제 여기에 뭐 대표적으로 김윤식 같은 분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요 이후에 돌아와서 기기창을 설립하게 되죠. 이제 신식 무기 제조를 배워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기기창 설립해서 이제 신식 무기를 다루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개화 반대 여론을 의식하여 비밀리에 파견되었다라는, 요거는 그 조사 시찰단을 말해요. 역시 일본으로 간 외교사절입니다. 자, 전권 대신 민영익, 부대신 홍영식 등으로 구성되었다. 요게 바로 이제 보빙사를 뜻해요. 그래서 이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보빙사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미국의 이제 외교사절단이다라는 거랑 뭐 민영익, 홍영식 이런 분들 계셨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32번 갈게요. 밑줄 그은 이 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개화 정책에 대한 불만과 구식군인에 대한 차별 대우를 일어난 이 사건에 대해 말해보자 라고 나와버렸죠. 바로 나와야 됩니다. 임오군란.
자, 구식군인들이 일본 공사관을 공격했고 도시 하층민도 가담했고 고종은 흥선대원군에게 사태 수습을 맡겼다라고 나왔죠. 이때 이제 그 임오군란을 벌였던 그쪽에서도 흥선대원군이 이제 자기네들의 좀 지도자가 돼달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예, 뭐 그래서 이제 임오군란이 청나라에 의해서 진압된 이후에 흥선대원군이 청나라로 이제 끌려가게 되죠. 자, 이 임오군란이 이제 청나라에 의해서 진압이 되는데 이 군란 과정에서 그 별기군 교관, 일본인 교관이 죽기도 하고 막 이런 일이 생깁니다. 이 구식군인들이 신식군인에 대해서 차별을 받아가지고 일어난 거기 때문에 이제 이 구식군인들 입장에서는 신식군인들을 때려잡으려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일본인 교관들이 죽고 일본 공사관이 습격을 받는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게 임오군란이 끝나면 제물포 조약이 맺어지는데 이때 일본 공사관의 경비병 주둔이 명시가 됩니다. 그게 정답 4번에 있죠. 이 경비병이라는 게 그러니까 일본 경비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도 서울 지역에 가면은 그 외국 공사관들 많잖아요. 뭐 거기 대사관 가보면은 다 이제 우리 경찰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찰들이 지켜야죠. 근데 이때 일본 공사관에 우리나라 병사들이 지키고 있다가 이제 일본 경비병이 주둔하게 됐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김옥균, 박영효 등이 주도하였다. 요거는 그 갑신정변. 자, 입헌 군주제 수립을 목표로 전개되었다. 요거는 그 독립협회 활동 중에 있어요. 이 중추원 개편을 통해서 의회 설립을 시도했는데 이게 이제 입헌군주제 수립을 목표로 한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통리기무아문이 설치되는 배경이 되었다. 이 통리기무아문은 그 개화정책을 추진하기 위해서 설립한 기구예요. 개화정책 추진. 1880년에 설립이 됐는데 이게 이제 임오군란 때 흥선대원군이 일시적으로 집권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때 폐지해버려요. 이 흥선대원군이 폐지합니다. 자, 전국 각지에 척화비가 건립되는 결과를 초래하였다. 요거는 이제 뭐 병인양요라든지 신미양요라든지 이런 게 여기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있었던 일이죠. 요 임오군란 때 말고 그 전에 1870년대 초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라고 보면 됩니다. 자, 33번 갈게요. 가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이제 화약을 체결하였으니 전주성에서 해산하시오. 알겠소. 대신 우리 농민군의 안전을 보장해 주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전주 화약입니다.
이제 동학 농민운동 과정 중에 있었죠. 농민군이 황토현 전투와 황룡촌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고 나서 이제 전주를 점령하게 되는데, 이제 정부가 화약을 맺고 이제 농민군들은 물러나게 됩니다. 이제 이 과정에서 정부에서는 교정청, 농민군 쪽은 집강소를 설치해가지고 이제 폐정개혁을 시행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남접과 북접이 연합하였으니 외적을 몰아하는데 힘을 다하자라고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남접과 북접의 연합. 그러니까 요거는 2차 2차 봉기예요. 이게 둘 다 동학 농민운동인데 이제 2차 봉기 때 있었던 일이다. 그리고 요 이후에 우금치 전투가 있게 되죠. 자, 요 두 개 사이에 있었던 사실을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2차 봉기가 일어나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이때는 이제 뭐 조병갑의 수탈 이런 게 아니에요. 일본이 경복궁을 불법적으로 점령을 합니다. 그러니까 농민군이 이걸 보고서 우리가 가가지고 왕을 구하고 나라를 지키자 이렇게 나간 게 2차 봉기예요. 남접과 북접이 연합한 이유가 그겁니다. 이게 선지에 있죠. 정답은 3번이에요. 일본이 군대를 동원하여 경복궁을 점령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다른 거 볼게요. 농민군이 백산에서 4대 강령을 발표하였다. 요건 이제 백산 봉기인데, 요건 이제 이 전주화약 전이죠. 이 백산 봉기 이후에 황토현 전투랑 황룡촌 전투 요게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전주성을 점령하는 거기 때문에 전주화약 전의 일입니다. 자, 우금치에서 농민군과 일본군이 격전을 벌였다라는 거는 이제 남접 북접의 연합 이후의 일이에요. 자, 그 다음에 보은에서 교조신원을 요구하는 집회가 열렸다. 요거는 그 동학농민운동이 있기 전에 있었던 일이죠. 보은 집회라고 부르는데 교조신원운동입니다. 그 다음에 조병갑의 탐학에 저항하여 고부에서 농민봉기가 일어났다는 거는 요 백산봉기 이전의 일이에요. 고부봉기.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34번 가겠습니다. 가다를 발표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천천히 볼게요. 자, 문벌 양반과 상인들의 등급을 없애고 귀천에 관계없이 인재를 선발하여 등용한다. 공노비와 사노비에 관한 법을 일체 혁파하고 사람을 사고파는 일을 금지한다라고 돼 있어요. 자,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신분제 폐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언제 있었냐? 1차 갑오개혁이죠. 자, 놔볼게요. 청나라에 의존하는 생각을 끊어버리고 자주독립의 기초를 튼튼히 세운다. 자, 요거. 그 다음에 왕실 사무와 국정 사무는 반드시 분리시켜 서로 뒤섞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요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 청나라에 의존하는 생각을 끊어버린다라고 나오는 요거는 그 홍범 14조에 포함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2차 갑오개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다 보시면 대군주 폐하께서 내리신 조칙에서 짐이 신민에 앞서 머리카락을 자르니 너희들은 짐의 뜻을 잘 본받아 망국과 나라인선 대업을 이루라고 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단발령의 시행이죠. 따라서 을미개혁입니다. 자, 1차 갑오개혁, 2차 갑오개혁, 을미개혁 나왔는데 이게 발표된 순서가 지금 나와 있는 순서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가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건 괜찮은데요. 나 쪽이 조금 어려웠을 수 있어요. 홍범 14조라는 거. 이게 청나라에 의존하는 생각을 끊어버린다. 이게 요걸 가지고 홍범 14조를 찾을 수가 있는데 조금 어려운 내용이긴 합니다. 이거랑 이제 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게 또 하나가 있다면 갑신정변의 그 개혁정강 14개조 요게 있는데 요런 문제가 이제 두 번에 한 번 정도는 가끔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청나라에 대한 게 있는데 뭐라고 있냐면은 일단은 첫째는 이 당시에도 흥선대원군은 거의 가 있었어요. 청나라에서 붙잡혀간 상태였어요. 그래서 대원군을 속히 송환시켜 달라. 요 송환 요청이 들어갔고 요게 첫째 항이에요. 그 다음에는 청에 대한 그 조공의 허례를 폐지하라. 요게 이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문벌 폐지라든지 인민평등, 그 다음에 그 호조로 재정을 일원화해라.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 뭐 만점 정도를 노리려는 수험생들은 여기까지는 기억을 하시는 게 좋겠는데, 이제 요 2차 갑오개혁에 청나라에 의존한 생각을 끊어버린다라는 요 조항이 이 갑신정변의 개혁정강 14개조랑 조금 혼동이 될 수도 있어요. 저는 많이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문구 자체를 아예 통으로 외워버린 게 이제 갑신정변은 조공의 허례를 폐지하라라고 나오는 거고, 이제 홍범 14조에는 의존하는 생각을 끊어버린다라고 나왔다. 요 차이가 있었다라는 거, 뭐 이거 참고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내용일 수 있어요. 자, 35번 갈게요. 자, 밑줄 그은 관계가 발급되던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하고 나왔는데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지계 사무를 강원도에서 실시하여 영동은 울진군, 영서는 춘천군부터 시작한다 쭉 나와 있는데 관계를 발급한다고 돼 있죠. 광무 몇 년 몇 월 며칠 지계아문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거 뭐냐면 광무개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계아문 여기를 설립해가지고 이게 지계를 발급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관계가 바로 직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광무개혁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광무개혁인 거 알았으면 답 찾는 게 어렵진 않습니다. 바로 나오죠? 2번입니다. 원수부에서 업무를 처리하는 관리. 이게 이제 원수부가 설치된 게 그 이제 황제 군 통수권이 황제에게 있다라고 해서 이제 설치된 관련 부서잖아요. 그래서 이게 광무개혁 때 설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광무개혁 시기에 정답이 되는 거고. 자, 다른 거 영남 만인소에 동참하는 유생. 영남 만인소가 왜 나왔냐면은 그 조선책략. 앞선 문제에서 뭐 제가 2차 수신사 김홍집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죠. 그때 이제 영남 만인소 사건이 벌어집니다. 하지만 이 영남 만인소 올렸던, 이 상소 올렸던 영남의 유생들은 정치적으로 비주류였기 때문에 뭐 나라에서는 뭐 그거 관심도 안 갖고 그냥 조미수호 통상조약 맺어버리죠. 자, 남연군 묘를 도굴하려는 독일 상인 오페르트입니다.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남연군 묘를 도굴하다 실패했죠. 자, 그 다음에 제너럴 셔먼호를 불태우는 평양 관민. 예, 역시 제가 뭐 박규수 문제 나왔을 때 말씀드렸는데 이제 이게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죠. 요 두 가지가 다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입니다. 서양과의 통상 수교를 이제 하지 않겠다라는 그 거부 관련된 사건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통신사를 수행해서 일본으로 가는 역관인데, 이 통신사는 개항 이전이에요. 예. 개항 이전에는 통신사라고 해가지고 그 중국의 선진 문물을 일본에 전파한다라는 개념. 그리고 이제 개항 이후에는 수신사, 그러니까 일본의 선진 문물을 받는 입장이었다라는 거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6번. 다음 자료를 활용한 탐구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중추원은 아래 열거한 사항을 심사하고 의정하는 것으로 할 것이다. 법률 칙령 제정과 폐지, 개정하는 것에 관한 사항, 의정부에서 토의를 거쳐 임금에게 상조한 일치 사항이라고 나왔어요. 자, 중추원이라고 돼 있죠. 지금 이게 중추원의 그 제도를 보면은 이걸 개편하는 건데, 특히나 법률 및 칙령의 제정과 폐지, 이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결국 이제 법률을 제정한다라면 이게 의회잖아요. 그러니까 의회 설립. 제가 앞서서 뭐 입헌 군주 나올 때 말씀드렸지만 결국 이거는 중추원 관제를 개편하여 의회 설립을 추진한다라는 독립협회 활동으로 보시면 돼요. 자, 이 3조 보시면은 여기에도 그게 있습니다. 뭐 대항제 폐하가 근로 칙수하고 부의장은 뭐 한다 이랬는데, 이제 절반은 정부에서 추천하고 그 절반은 인민협회 중에서 27세 이상 되는 사람이 법률 뭐 투표에 선거할 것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 인민협회가 말하는 게 바로 독립협회죠. 자, 그러니까 지금 요 나온 자료는 독립협회랑 관련된 자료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탐구활동도 독립협회에 관련된 탐구활동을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 관민공동에서 건의한 헌의육조 내용을 분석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정답이 되겠죠. 자, 다른 거 보시면 백오인 사건의 영향을 알아본다. 이건 이제 신민회가 와해되는 일이 이어져요. 그 다음에 사창제 실시의 배경을 파악한다. 이거 흥선대원군이 실시했던 제도죠. 이제 사창제라는 거는 이제 그 환곡제 창고를 지역 단위로 이제 알아서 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이제 국가 통제로 환곡을 하다 보니까는 세도정치 가문들이 여기서 엄청나게 뜯어먹었어요. 이자를 엄청 높게 잡아가지고 백성들을 엄청 뜯어먹었어요. 그러니까 흥선대원군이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역의 유지들에게 맡겼다라는 거죠. 자, 13도 창의군의 활동을 검색한다. 이건 이제 정미의병인데 13도 창의군의 대표적 활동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서울 진공작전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헤이그의 특사를 파견한 목적, 요거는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서요. 요거를 전 세계에다가 호소하기 위해서 네덜란드 만국평화회의에 특사를 보냈다라는 거죠. 자, 37번 가겠습니다. 가지역에서 있었던 민족운동으로 옳은 것은, 자, 사진은 제물포에서 가로 수차례 걸쳐 이민자를 수송한 갤리코와 이민자의 여권인데, 1902년 사탕수수 농장에 노동자로 첫 이민자 100여 명이 떠난 이후 3년간 7,000명이 넘는 한국인이 이주하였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제가 표시한 요 사탕수수 농장이에요. 자, 사탕수수 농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이 지역은 바로 하와이입니다. 자, 이 하와이에 대해서 이제 이 지역에서 있었던 민족운동인데, 이 하와이의 민족운동 하면은 대표적으로는 이제 선지에 있어요. 대조선 국민군단. 이제 박용만이라는 분이 이제 설립한 부대입니다. 대조선 국민군단을 조직해서 무장투쟁을 준비하였다라는 요 5번이 정답이 되죠. 이제 한 가지를 좀 비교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멕시코가 있어요. 이주 노동자로. 이 멕시코가 시험에 나오게 되면 대표적인 키워드가 뭐가 있냐면 하와이가 사탕수수잖아요. 멕시코는 에네켄 농장이에요.
이제 그 밧줄을 만들 때 쓰는 이제 작물이라고 하는데 엄청나게 질긴 거죠. 그러니까 요거 노동자들이니까 엄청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요 멕시코가 등장한다면 에네켄 농장으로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대조선 국민군단과 같은 그런 키워드가 숭무학교. 역시 이제 군사교육기관입니다. 이렇게 구분해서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이제 요거는 하와이에 대한 거니까는 정답은 5번이 되는 거고, 다른 선지들을 보겠습니다. 자, 일왕이 탄 마차에 폭탄을 투척하였다. 요거는 이제 이봉창 의사예요. 한인애국단에 계셨죠. 자, 그 다음에 한인자치단체인 권업회를 조직하였다. 요거는 연해주 지역에 있었던 일이에요. 블라디보스토크 인근 지역 권업회를 조직했고 권업신문을 발행했고, 이러면서 그 권업이라는 게 그냥 일하는 거를 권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연해주에 간 한인들은 최재형 선생 이런 분들의 노력으로 전부 다 먹고 살만한 일들을 다 이렇게 하게 됐어요. 이제 적어도 굶는 사람은 없었다 이거죠. 그래서 이 지역의 한인들은 그렇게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이제 독립운동을 지원하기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민족교육을 위해 서전서숙을 설립하였다. 요 헤이그 특사이셨던 이상설 선생께서 설립했는데 지역으로 보자면 북간도. 아, 잠깐만, 요 이봉창 의사의 지역도 봐야 되나요? 요 일왕탄 마차 이건 도쿄입니다. 예. 그 다음에 독립군 양성을 위하여 신흥 강습소를 세웠다. 요거는 서간도입니다. 자, 이 대조선 국민군단이 하와이였다라는 거였죠. 자, 38번 가겠습니다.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나왔어요. 자, 이게 뒷골 땡기는 건물입니다. 국권 침탈의 아픔이 서린 중명전. 자, 지상 2층, 지하 1층의 붉은 벽돌 건물인 중명전은 러시아 건축가 사바틴이 설계했는데 황실 도서관으로 사용되다가 경운궁 대화제 이후 고종황제의 집무실로 사용되었다. 이곳에서 이토 히로부미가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하는 가해 체결을 강요하였다라고 나왔죠. 을사늑약입니다. 자, 이거 읽어보면 금방 을사늑약은 나오잖아요. 네, 설명도 찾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을사늑약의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 키워드는 외교권 박탈 그리고 통감부 설치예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 그 다음에 이 을사늑약의 영향이 헤이그 특사 파견이죠. 이건 앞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헤이그 특사 파견 때문에 결국 고종이 강제로 퇴위당합니다. 자, 요렇게 흐름이 이어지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 다른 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아관 파천의 배경이 되었다. 이건 이제 배경으로 따지자면 을미사변이 맞을 거예요.
그 명성황후가 일본 그 무사들에 의해서 시해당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고종에 대한 감시가 더 심해집니다. 일본의 그 영향력이 점점 더 커지는 그런 상황이 있었죠. 그 뭐 고종을 이렇게 협박해가지고 을미개혁 추진하고 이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종 입장에서는 신변의 위협도 당연히 느꼈을 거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조선 땅에서 일본의 영향력이 너무 커져 있다라고 이런 것도 걱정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를 통해서 이제 일본의 세력을 낮추고자 러시아 공사관으로 가게 됐다. 이게 아관파천이죠. 자, 청일전쟁 발발의 원인이 되었다. 요거는 동학농민운동이 한 원인으로 꼽힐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동학농민운동이 발생해서 황토현 전투, 황령촌 전투를 농민군이 승리했을 때 정부의 대응 방식이 뭐였냐면 청나라에다가 또 SOS를 한 거예요. 뭐 저 임오군란 갑신정변 마찬가지로 청나라가 와가지고 진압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근데 이때는 청나라와 일본 사이에 맺은 텐진조약의 조항 때문에 청나라가 일본에게 먼저 통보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어이 일본, 우리가 지금 조선의 요청을 받아서 조선 땅으로 군대가 들어간다. 그렇게 알고 있어 라고 통보를 해요. 그러니까 일본이 알겠습니다 했는데 이제 일본도 군대를 끌고 온 거죠. 근데 이제 청나라에서는 동학농민운동을 진압하기 위해서 왔다면 일본에서는 청나라랑 전쟁을 한판 벌이기 위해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이 들어와가지고 청나라한테 선전포고 없이 전쟁 벌이고 경복궁을 불법적으로 점령하는 이 사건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전주화약이 맺어진 겁니다. 이 흐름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자, 대한제국의 군대 해산을 규정하였다. 요거는 이제 한일 신협약, 정미7조약이라고도 부릅니다. 대한제국의 군대 해산과 함께 일본인 차관 정치까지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었죠. 자, 천주교 포교를 허용하는 조항이 들어있다. 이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1886년에 체결된 조프 수호 통상조약이에요. 왜 그 병인 박해 때 프랑스 선교사들이 엄청나게 많이 희생을 당하셔가지고 병인 양회도 일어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프랑스와 이렇게 통상조약을 맺을 때 천주교 포교의 허용이 이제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9번 갈게요. 자, 교사 질문에 대한 학생의 답변으로 옳은 것은, 자, 이 정부는 지도에 표시된 충칭으로 근거지를 옮기며 한국 광복군을 창설하였다. 이후 이 정부가 전개한 활동에 대해서 말해볼까요? 라고 했는데 충칭으로 근거지를 옮기면서 한국 광복군을 창설한 이 정부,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입니다.
한인애국단에 계셨던 윤봉길 의사의 상하이 훈커공원 의거가 성공적으로 끝나고 이제 임시정부가 상하이에 더 이상 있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로 계속 이동을 하다가 충칭에 정착한 게 1940년이죠. 자, 이 임시정부가 요 한국광복군 창설 이후에 전개한 활동에 대한 문제예요. 자, 충칭에 정착한 후에 했던 활동이 크게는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광복군의 활동 말고 임시정부의 활동만으로 보자면 그 대일 건국, 그러니까 아니 죄송해요. 건국강령 발표 이거랑 대일선전포고가 있습니다. 정답은 3번이고 이거 하고 또 하나가 대일선전포고예요. 자, 요 삼균주의 나왔는데 이제 이 삼균주의는 조소앙 선생께서 제창을 하셨고 그 건국강령을 작성하신 분도 역시 조소앙 선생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일제의 패망이 점점 다가오니까 대일 선전포고도 이루어졌죠. 우리는 계속하여 너희들과 전쟁을 불사할 것이다. 뭐 이렇게 한 거고, 이때 이제 그 임시정부의 부대였던 한국광복군은 인도 미얀마 전선에서 작전을 한다든지 미국 OSS와 연계해서 국내 진공작전을 추진했다든지 이런 활동들도 있었다는 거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5번에 있는 요 임시사료 편찬회를 두어서 한일 관계 사료집을 간행한 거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활동이 맞긴 맞아요. 임시정부의 활동은 맞는데 요거는 1920년대 초에 임시정부 초기에 했었던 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하이에 있을 때 했던 일이에요. 자, 청산리에서 일본군을 격파하였다. 요거는 김좌진 장군께서 지휘하셨던 북로군정서와 홍범도 장군의 대한독립군 등 여러 부대가 연합해서 승리를 한 거죠. 자, 해조신문을 발간하여 국권회복에 힘썼다. 요 해조신문은 연해주 지역에서 발간된 신문이었어요. 오산학교랑 대산학교를 세웠다. 요거는 신민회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40번 갈게요. 다음 법령이 시행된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즉결은 정식 재판을 하지 않으며 피고인의 진술을 듣고 증빙을 취조한 후 곧바로 언도해야 한다. 즉결이라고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1조에는 뭐 태형의 언도를 받은 자에 대하여는 1일을 태오로 절산하여 태수에 산입한다. 자, 요거는 이제 즉결 심판. 그 다음에 요거는 조선 태형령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건 둘 다 1910년대 무단 통치 시기죠. 그러니까 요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을 찾아라 라는 문제입니다. 이제 이때 나오는 또 하나의 중요 키워드가 뭐가 있냐면 헌병경찰제의 시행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자, 강압적 통치를 목적으로 했다라는 거죠. 또 한 가지가 더 있다면은 이제 그 공포 분위기 조성 이 정도가 있겠네요.
학교의 선생이 칼을 차고 들어가가지고 학생들을 칼로 위협한다든지 이런 일도 있었던 시대입니다. 자, 다른 거 볼게요. 방문국을 설치하여 한성순보를 발행했다. 1880년대입니다. 황국중앙총상회가 상권수호운동을 주도하였다. 1890년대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근대적 개혁 추진을 위해 군국기무처가 설치되었다. 1차 갑오개혁 시기 1894년입니다. 그 다음에 국제보상운동이 전개되었다. 이거는 1900년대 후반이죠. 1907년 정도인데 대한매일신보와 같은 언론의 지원을 받아서 전개됐던 운동이다라는 것까지는 같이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40번까지를 말씀드렸죠. 41번부터는 또 다음 영상을 통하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